기독자유당은 최근 전당대회를 열고 김승규 전 법무부 장관과 장경동 목사를 비례대표 후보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그런데 당직자가 아닌 후원회장 전광훈 목사가 비례대표 후보를 발표해 논란이 예상됩니다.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오는 사월 십오일 실시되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는 지난해 말 개정된 공직선거법에 따라 지역구 국회의원 이백오십삼 명, 비례대표 국회의원 마흔일곱 명을 선출합니다. 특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한해 비례대표 마흔일곱 석 가운데 서른 석은 준연동 방식으로 선출할 수 있도록 해 그 어느 때보다 정당별 비례대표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. 지난 이십 대 총선을 앞두고 창당해 원내 진출을 노리는 기독자유당 역시 지난 이십일일 전당대회를 열고 비례대표 후보를 발표했습니다. 기독자유당 후원회장 전광훈 목사는 전당대회에서 비례대표 일 번과 이 번에 각각 김승규 전 법무장관과 장경동 목사를 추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런데 기독자유당의 비례대표 후보 공천이 일반적인 경우와는 달라 논란이 예상됩니다. 보통의 경우 당 공천관리위원회가 당헌과 당규, 내부 규약 등을 기준으로 후보자를 추천하는 것과 달리 기독자유당은 당 대표 신분도 아닌 전광훈 목사가 비례대표 후보를 발표했기 때문입니다.
김승규 장로님 내게 찾아오더니 가만히 청와대 텐트 안에 오시더니 가만히 계시더니 뭔 말을 하시려고 그랬나 조용히 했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목사님, 나 기독자유당 일 번으로 출마하겠습니다.
더욱이 전광훈 목사의 전당대회 발언을 자세히 살펴보면 당내 민주적 절차에 의한 후보 추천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.
그랬더니 내 친구 장경동이가 또 하루를 만났더니 얼마 전에 만났더니 형님, 나 기독자유당 이 번으로 출마할 거야 이러는 거야. 또 끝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장경동은 머리 잘 돌아갑니다. 될 것 같으니까 이제 막 나오는 거야 이제.
개정된 공직선거법은 지난 이십 대 총선과 비교해 비례대표 추천 절차에 대한 검증을 강화했습니다. 이번 총선의 후보 등록 신청 개시일인 삼월 이십육일까지 후보자 명부와 함께 후보자 추천 과정을 담은 회의록 등 관련 서류를 선관위에 제출하도록 했습니다. 이에 앞서 후보 등록 십 일 전인 삼월 십육일까지는 후보자 추천 절차의 구체적 사항을 서면으로 제출하도록 추천 절차를 명문화했습니다.
이번 선거는 후보자 등록 신청 개시 전 십 일까지 내부 규약 등을 선관위에 제출하고 저희가 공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
예. 음.
후보자 추천 과정을 기록한 회의록 등을 후보자 명부에 이제 첨부해가지고 그렇게 돼 있거든요.
음. 음.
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일단 전광훈 목사의 발언만으로는 위법 여부를 판단하기 어렵다며 후보 등록 후 추천 절차를 검토해봐야 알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. 선거관리위원회는 후보자 추천 서류를 검토해 비례대표 추천 절차를 정한 내부 규약 등을 위반한 경우 해당 정당의 모든 후보자 등록을 무효 처리할 수 있습니다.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.